안녕하세요. 이번엔 어, 이 카드를 이용해서 저번과 같이 게임을 하나 할 건데, 저번에는 세 장 중에 한 장 찾는 그런 게임을 했잖아요. 이번엔 두 장 중에 한 장을 찾는 그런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선 카드를 뽑아야겠죠? 제가 이 수많은 카드 중에 지금 다 다른 카드고 이상이 없습니다. 섞여져 있고 네 장의 카드를 뽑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중 두 장을 선택해서 섞어서 찾는 게임을 할 겁니다. 일단 보시면 이해가 될 겁니다. 자, 한번 잘 섞고요. 음, 카드 한 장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아, K네요. K 스페이드. 자, K 스페이드가 나왔기 때문에 나머지, 나머지 카드 K 세 장을 잘 섞고 뽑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, 에이스가 나왔는데, 아, 괜찮아요. 에이스가 나왔기 때문에 그냥 에이스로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중간에 한 장을 제가 뽑았고, 이 카드가 역시 에이스입니다. 그리고 내려놨던 K 스페이드 잘 비벼주면 나머지 에이스 스페이드까지 총 네 장을 이 수많은 카드 중에서 뽑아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이 에이스 네 장으로 마술을 진행을 할 건데, 어, 게임이라 했잖아요. 이 중에 두 장을 선택할 겁니다. 빨간색과 검은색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손으로 찍어주시기 바랍니다. 빨간색, 그럼 빨간색으로 마술을 진행하도록 하고, 나머지 클로버와 스페이드는 지금 필요하지 않으니까 그대로 제가 오른쪽 주머니에 아무것도 없습니다. 네, 여기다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두 장 중에 제가 지금부터 게임이 시작된 겁니다. 섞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카드 한 장을 찾으시면 되는데, 어떤 카드를 찾으시겠습니까? 다이아몬드. 자, 그러면 여기 지금 이 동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들도 다이아몬드를 찾아주시면 됩니다. 여기 같은 공간에 있다고 생각하고, 자, 다이아몬드를 잘 집게손가락으로 집어주시고, 좋아요. 자, 하트는 찾을 필요 없습니다. 다이아몬드 맞죠? 좋아요. 자, 하트는 찾을 필요 없고 다이아몬드만 찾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다이아몬드가 위에 있을 것 같나요? 아래에 있을 것 같나요? 위요? 확실합니까? 네, 모든 분들이, 대부분의 사람들이 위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보면 네, 위에 <laughs> 있습니다. 위에 있습니다. 자, 너무 쉬웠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아몬드를 그대로 다이아몬드를 위에 놓고 아래도 놓고, 네, 좋아요. 자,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다이아몬드라는 카드는 어디 있을까요? 자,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자, 하지만 이 두 장을 확인해보면, 네, 그리고요, 제 주머니 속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시죠? 주머니 속에 있는 두 장의 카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찾아야 될 다이아몬드와 하트가 이렇게 제 주머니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네, 이상이 없고요. 감사합니다.